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요한복음 11장 20절에서 26절 말씀입니다. 제목은 부활생명입니다. 부활생명. 우리가 세상을 살면서 의지적으로 할 수 없는 두 가지가 있습니다. 우리 의지로 안 되는 것은 우리가 출생하는 것과 우리가 죽는 것입니다. 내가 태어나고 싶어서 태어난 거 아니고 또 죽는 날 내가 죽고 싶다고 죽어질 수도 없는 것입니다. 그래서 의지적으로 우리가 할 수 없는 것이 출생과 죽음이라는 것입니다.
아멘.
우리가 살면서 죽음이라는 것을 직면할 때 많은 사람 두려워하고 있습니다. 두려워한다는 것은 모르기 때문에 두려워하는 것입니다. 죽음 이후의 세계, 미지의 세계, 사후 세계 알지 못하니까 두렵습니다. 그래서 생명을 갖고 우리가 살다가 생명이 떠나면 우리는 어딘가로 가야 되는데 그것이 이제 죽음으로 가는 길이라고 하는 말입니다. 죽음으로 가는 길. 그래서 모든 인간은 이 죽음을 피해 갈 수가 없어요. 다 죽음을 맞이하고 살아갑니다. 그래서 모르기 때문에 두려운 이 죽음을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으로, 하나님이 정확하게 우리에게 제시한 말씀으로 우리는 피해갈 줄 믿습니다.
아멘.
오늘 말씀 부활 생명에 대한 말씀이에요. 부활 생명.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인 성경은 뭐라고 말하느냐? 사망과 부활에 대해서, 즉 사망은 우리의 죄의 대가요, 또 심판이 있다는 것을 사망은 얘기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또한 우리에게 부활이 있다, 우리에게 영원한 생명이 있다는 것을 말씀하는 것이 하나님의 말씀이요, 생명의 말씀이요, 그것이 성경 말씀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성경 말씀을 통해서 참으로 죽은 자가 영원히 산다는 그 한 가지 사실을 우리가 받아들이고 믿으며 세상을 승리하게 되는 것입니다.
아멘.
그래서 죽을 수밖에 없는 내가 정말 주님의 생명으로 영원히 산다. 그것이 우리를 향한 주님의 복음입니다. 오늘 말씀 주님께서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라 그랬습니다.
아멘.
나는 부활이요 생명. 나를 믿는 자는 그랬어요. 나를 믿는 자는, 즉 예수를 믿는 우리는
영원히 살겠다.
믿는 자에게 주시는 영원한 생명이 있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내가 믿을 때에 영원한 생명이 나에게 있다. 즉 죄와 사망으로 죽을 수밖에 없는 우리, 이 땅을 살다가 염려와 근심 가운데 있다가 죽을 수밖에 없는 우리가 예수의 생명으로 우리는 살아간다는 것이에요. 그래서 예수께서는 완전하고 명확하게 그 부활 생명으로 우리를 바꿔놓으신 거예요. 죽을 수밖에 없는 우리를 영원히 산다고 바꿔놓으신 것입니다. 그래서 그것을 우리는 믿음으로 받아들여야 될 줄 믿습니다.
아멘.
그래서 요한복음 11장 말씀은 특별하게 처음부터 끝까지 다 나사로에 관한 얘기예요.
아멘.
특별하게 11장. 그래서 여러분이 요한복음 11장 말씀을 처음부터 끝까지 쫙 다 읽으셔야 돼요. 오늘은 시간상 간단하게 20절에 중요한 핵심을 했지만 처음부터 다 여러분이 읽으셔야 됩니다.
예수님에 관한
1절에서 2절 말씀은 뭐냐면 베다니라는 마을에 사는 나사로와 그의 누이들을 소개하고 있어요. 그의 누이들을 소개하고 있고 또 마리아라는 동생 마리아가 예수님께 향유를 부은 사건을 소개하고 있어요. 예수님께 향유를 부었어요. 부었는데 그 향유는 값이 얼마냐 하면은 약 300데나리온의 값이. 300데나리온이라는 것은 뭐냐면 유대의 하루 품값이 한 데나리온이야. 그러니까 하루의 품값이 한 데나리온이면은 300데나리온이라는 것은 뭐예요?
300일. 300일.
300, 1년 정도의 품값이 들어가는 향유를 마리아가 어디에요? 예수님 머리에 부었던 거예요.
예수의 머리부터
예수님. 그래서 예수님이 그걸 칭찬하셨죠. 내 장사를 위하여 준비된 것이라 하고 칭찬하셨습니다. 그래서 1절, 2절에는 이렇게 소개를 하고 3절에는 예수님께 이제 기별하는 장면이 나옵니다. 거기서 누구 한 사람이 이제 예수님한테 가서 나사로가 병들었습니다. 우리 오라비가 병들었습니다. 빨리 와서 고쳐주세요 하고 이제 사람 보내는 장면이 나옵니다. 그러면서 사랑하는 자가 병들었다고 얘기해요. 사랑하는 자가 병들었다고. 그 근거가 어디냐면 5절 말씀 보니까 예수께서 본래 마르다와 그 동생과 나사로를 사랑하시더니 그랬어요. 사랑할 수밖에 없죠. 그 마리아가 300데나리온의 그 향유를 머리에 붓고 예수님 그 발을 머리털로 발을 씻고 눈물로 발을 닦고 얼마나 주님을 사랑했으면 그렇겠어요. 그러니까 여러분, 내가 주님을 그렇게 사랑한다는 것은 뭐예요? 내가 주님께 그 많은 사랑을 받았다는 것입니다. 사랑은 일방적이지가 않습니다. 사랑은 그런 사랑을 받았기 때문에 그런 사랑을 드릴 수 있는 것이요. 그래서 마리아가 향유를 붓고 그렇게 한 그 사랑은 예수님이 너무너무 사랑했기 때문에. 그래서 오늘 특별히 여기서 사랑한 가족 나사로와 그 누이들을 11절 1, 2, 3절 보면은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런데 이제 여기서 중요한 건 뭐냐면 그렇게 사랑하는 그 나사로 가족에 나사로가 이제 죽게 돼 있다고 빨리 오라 그러는데 11절 말씀 보니까 예수님이 우리 친구 나사로가 잠들었다 그러나 내가 깨우러 가노라 그러시고 바로 가신 게 아니에요. 예를 들어 아, 병들었습니다. 빨리 와서 좀 도와주세요. 그러면은 예수님이 그래? 나사로가 이제 죽게 됐어? 아, 빨리 가야지! 라고 예수님이 움직이신 게 아니고 이틀을 더 유대에 거하셨다고 그랬어요. 여러분 이상하지 않습니까? 저도 처음에는 예전에는 이 말씀을 읽으면서 아, 예수님 막 내가 급한 거예요. 마음이 지금 나사로가 죽게 됐는데 예수님 빨리 가셔야지 이틀을 더 이렇게 유하셨다니까 막 내가 답답했었습니다. 그렇지만 여러분 이틀을 더 유하신 예수님의 마음을 우리는 알 수가 있어야 돼요. 어디를 통해서? 성경을 통해서입니다. 오늘 11절 4절 말씀 보니까 4절 말씀에 예수께서 들으시고 이르시되, 기배를 들으신 겁니다. 들으시고 이르시되 이 병은 죽을 병이 아니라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며 하나님의 아들이 이로 말미암아 영광을 받게 하려 함이라 이렇게 했어요. 즉 예수님은 나사로가 죽을 병이 아닌 것을 아셨어요. 그 병을 통해서 하나님이 영광 받으실 것을 아셨어요. 아셨기 때문에 아시고 이틀을 더 유하신 것입니다. 아멘.
아멘.
예수님은 모든 것을 다 아신다는 것이에요. 즉 인간으로서는 모든 절차가 끝난 후에 하나님으로서 가능하게 하시는 것을 보여주기 위함이요. 즉 인간으로서는 이제 죽으면 끝이요. 나사로가 이제 병들어서 죽어. 이틀 후면 죽게 돼 있어. 예수님을 아셔. 그러면 죽은 후에 인간으로서 아무것도 할 수 없을 때 그때 하나님의 가능한 것을 보여주기 위해서 이틀을 더 유하신 것이요.
아멘.
아멘요.
아멘.
그래서 인간의 모든 절차는 끝나는 것이요. 끝나고 이제 예수님이 부활 생명이라는 것이 나타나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예수님의 마음을 알 수가 있어야 되는 것입니다. 이 병은 죽을 병이 아니다 라고 예수님 말씀하신 것이요. 그리고 또 뭐예요? 주님의 생각은 우리 생각과 다른 것이요. 주님의 생각과 우리 생각이 다른 거 이사야서 55장 말씀했죠. 주님의 생각은 우리 생각보다 높고 주님의 길은 우리 길보다 다르다는 거예요.
내 생각으로 예수님 생각을 판단하려고 그러는 그런 우리는 룰을 범해서는 안 됩니다. 우리는 모르면 그냥 기다려야 돼요. 아, 예수님이 왜 이렇게 하셨을까 하고 기다려야지. 아, 이거는 이건데 왜 예수님은 이렇게 했지? 이게 대적이에요. 그건 안 되는 것이에요.
아멘.
그래서 내가 모르는 것도 예수님은 아시고 내가 할 수 없는 것도 예수님은 하시고 예수님의 길은 내 길과 틀리다는 것을 우리가 인정하고 그것을 받아들이는 것이요. 즉 예수님은 인간이 생각하는 죽음을 예수님은 잠이라고 표현하셨어요.
아멘. 아멘.
내 사랑하는 나사로가 잠이 들었다. 그러니까 내가 깨우러 간다. 예수님 생각은 잠이요. 우리 생각은 뭐요?
죽었다.
죽었어. 이제 나사로는 죽었기 때문에 이제 끝이야. 살 수가 없어. 이렇게 하나님의 생각, 예수의 생각, 우리의 생각이 틀린 것이요.
아멘.
잠이라는 것은 뭐예요? 잠은 잠시 자다가 깨면 잠이요. 죽음은 뭐예요?
영원히.
그냥 자다가 안 깨면은 죽음이요. <laughs> 여러분, 아침에 잠에서 깨는 것이 잠이요. 깨지 못하는 게 죽음입니다.
아멘.
그래서 죽음은 두려운 것이 아니요. 죽음은 우리가 죽는다고 생각하지만 예수님은 잠이라고 생각했기 때문에 잠든 우리를 주님이 깨우시면 우리는 일어나게 될 줄 믿습니다.
아멘.
그래서 우리는 죽는다고 생각하면 안 돼요. 내가 이제 잠들면 언젠가 예수님이 다시 재림할 때 예수님이 내 이름을 부르시면 나는 일어날 수 있다는 생각을 우리는 늘 해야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죽음의 정의를 예수님은 삶으로 바꿔놓으셨어요. 그것을 바꿔놓으신 것입니다. 그분만이 하죠. 하나님의 아들인 동시에 부활이요 생명이기 때문에 예수님만이 하실 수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그것을 받아들이는 것입니다. 그리고 또 뭐가 있습니까? 내가 원하는 시간이 아니라는 거예요. 마르다하고 마리아는요, 급해 빨리 와서 좀 고쳐줬으면 좋겠어. 근데 예수님은 뭐 이틀을 더 유하셨어요. 즉 내가 원하는 시간이 아니라 하나님이 보시는 시간이 있다는 것이요.
아멘.
하나님이 보시는 때가 있다는 것이요.
아멘.
하나님이 하시는 방법은 우리 방법과 틀리다는 것이요. 즉 인간의 방법이 아닌 하나님의 방법은 하나님만이 하신다는 것이요. 그래서 우리는 모든 것을 다 아시고 그 일을 성취하시고 또 행하시는 그 주님 앞에 오직 믿음으로 우리는 바라보면 되는 것이요.
아멘.
순전한 믿음, 어린아이 같은 믿음, 온전히 전능하신 하나님을 믿는 믿음으로 살아갈 때에 그 모든 것을 이루시는 주님이 이루신다는 것입니다.
또한 오늘 20절에서 26절 말씀 중요한 건 뭐예요? 마르다와 주님과 만남의 대화를 통해서 우리는 마르다의 신앙을 볼 수 있는 것이에요. 그 대화 속에서 우리의 신앙을 점검하는 귀한 시간 되겠습니다.
아멘.
우리 마르다가 예수님을 만났어요. 만났는데 뭐라고 첫 마디가 뭐예요? 주께서 여기 계셨더라면 내 오라비가 죽지 아니하셨겠습니다 하고 아쉬움 내지 원망 내지 불평을 하는 거예요. 주님 앞에. 어? 우리 주님은 이틀을 더 유하시고 왔기 때문에 아유 주님 왜 이틀을 더 유하고 빨리 와서 우리 오라비를 구해야지 왜 이틀을 더 유하시고 오셨다는 그 불평입니다. 그래서 마르다는 지금 예수님에게 불평을 하는 것이에요. 그런데 예수님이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내 오라비는 다시 살리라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내 오라비를 다시 살리라 얘기하는데 마르다는요 또 딴소리 하고 있어요. 여기요. 마지막 날 부활 때는 내가 다시 살 줄 믿습니다. 마르다는요 이틀 전에 빨리 와서 과거의 주님만 생각하는 거야. 예전에 예수님이 한 행동, 과거의 주님만 바라보는 거야. 어? 그때 빨리 오셔야 되는데 주님이 안 오셨다는 거야. 과거의 주님을 바라봅니다. 지금 고백은 또 뭡니까? 부활이요. 마지막 때는 다시 살 줄 내가 믿습니다. 즉 이제 미래의 주님, 다시 올 주님, 그 주님만 바라보는 거예요. 여러분 지금 주님이 어디 계십니까? 마르다 앞에 있어요. 주님이 지금 마르다 앞에 계시는데 마르다는 지금 딴소리 하는 거예요. 어? 빨리 와서 고쳤으면 됐을 것. 또 내 오라비가 다시 살리라. 지금 다시 살리라고 말씀하시는데 앞으로 부활, 어? 앞으로 부활 때 다시 살 줄을 내가 믿습니다. 어? 여기 뭐라 그럽니까? 22절 마르다가 이르되 마지막 날 부활 때는 다시 살 줄 내가 아나이다. 마지막 날 부활 때 다시 산다는 얘기가 아니고 예수님은 지금 내 오라비가 다시 살리라 이 말씀을 하시는데 마르다는요 지금요 동문서답하고 있어요. 마르다는요 과거의 주님 이틀 전에 빨리 오셔야 되는데 주님 왜 안 왔어요? 또 이제 마지막 날 부활 때 삽니다. 예수님이 하시는 그 말씀을 믿음으로 받아들이지를 못하는 것이에요. 내 오라비가 다시 살리라. 지금 오늘 그 말씀을 그대로 받아들일 수 있는 믿음이 없는 것이요. 마르다 아내는요, 불신앙입니다. 불신앙이요. 우리가 주님을 따른다 그러고 주님을 믿는다 그러면서 우리는 얼마나 주님 앞에 순종하고 있습니까? 우리의 신앙은 정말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신앙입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그대로 받아들이는 신앙입니까? 아니면 어제 나에게 주신 은혜를 받아들입니까? 앞으로 주님 주실 거를 믿습니까? 우리는 딴소리를 하고 있지 않나? 여러분, 우리 신앙을 점검해야 되는 것입니다.
아멘.
그래서 예수님이 선포하십니다. 선포하십니다. 24절 말씀 선포하십니다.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니 나를 믿는 자는 죽어도 살겠고, 나사로가 이제 죽었어요. 그러면 죽어도 산다는 얘기요. 즉 나사로가 살아있을 때 예수님을 믿고 죽었다면 죽어도 사는 그런 기적이 이제 조금 후반절에 가면 나타나요. 죽어도 산다는 거요. 나사로는 죽어도 산다는 것을 지금 확실하고 명확하게 지금 마르다에게 얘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또 나를 믿는 자는 죽어도 살겠고 또 무릇 살아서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죽지 아니하리라. 믿습니까, 여러분? 우리는 주님을 믿고 있습니다. 믿는 우리들은 영원히 죽지 않을 것을 여러분 믿고 있습니까?
아멘.
죽음은요, 이제 죽음이 우리를 지배할 수가 없어요. 죽음은 우리하고 이제 상관이 없는 것이요. 부활하신 주님, 생명의 주님이 나와 함께 있으면 나는 죽음은 나를 피해가는 거예요. 나는 잠들 뿐이요. 주님이 나를 언젠가 깨우실 뿐이요. 죽음은 두려운 게 아닌 것입니다. 그래서 선포하시는 것, 마르다한테 네가 이것을 믿느냐 물어보시는 거예요. 얼마나 예수님 답답했겠어요. 아우, 나도 답답해 죽겠어, 마르다가. 여러분, 우리가 주님 앞에 얼마나 답답한 짓을 많이 하고 있는지 여러분 아십니까? 여러분 말씀을 상고할 때, 여러분 말씀을 들을 때 그 말씀을 정말 그 말씀 그대로 내가 믿고 아멘 화답해서 그 말씀대로 행하면 주님께서 정말 기쁨으로 감사로 그 모든 것을 일을 이루시고 행하시고 성취하는데, 우리는 따지는 게 너무 많고 계산하는 게 너무 많고 의심하는 게 너무 많아. 그래 하나님이 일을 할 수가 없어. 도저히 일을 할 수가 없어. 그래서요, 이 후반절 보면요, 예수님이 통분히 여겨서 눈물을 흘리셨다 그랬어요. 어떤 신학자들은요, 예수님이 이 가족을 얼마나 사랑해서 눈물을 흘리셨다.
아니, 예수님은 뭐 사랑해서 눈물을 흘리셔서 예수님의 모든 자를 사랑하는 거 믿으시기 바랍니다.
아멘.
특별히 이 가정을 사랑하기는 했어요. 왜? 마르다의 그 예수님 사모함으로 향유를 부은 그 사건과 마르다 열심히 봉사하는 사람이요. 이 가족을 사랑했어요. 하지만 통분히 여겨서 눈물을 흘렸다는 거예요. 통분히 여겨. 답답하고 마음이. 왜? 지금 내가 부활이요 생명이요. 내가 지금 마르다와 마리아 앞에 있는데 이제 내가 나사로를 살릴 건데 이들은 지금 뭐하고 있어? 울고 있어. 울고 있어. 울고 있고 불평하고 있어. 이제 죽었습니다. 이제 끝났습니다요. 이것이 인간의 생각이요. 나사로 이제 죽었습니다. 죽은 지 나흘 됐습니다. 이제 썩는 냄새 납니다. 이제 끝났습니다. 예수님 이제 할 일 없으세요. 이 뜻입니다. 참으로 우리가 믿는 예수님이 그렇게 아무 일도 못하실 것 같습니까? 전능하신 하나님은 죽은 자를 살리고 없는 것을 있게 하시는 하나님이에요. 우리가요 답답할 때가 너무 많아요. 예수님이 앞에 있고 예수님이 나와 함께 있고 예수님이 지금도요 나를 눈동자같이 치고 하는데 우리는 딴소리하고 있어. 우리는 매번 예수님이 통분히 여기신다는 거예요. 통분히 여기신다. 그래서 내가 믿는 예수님, 내가 믿는 예수님, 참으로 나를 구원하신 예수님, 나에게 은혜 주신 예수님, 나를 치유하시고 참으로 나에게 복 주시는 예수님, 그 예수님이 어제 나한테 그 복 주신 예수님인가? 아니면 앞으로 나한테 복 주실 예수님인가? 아니면 지금 나에게 복 주시는 그 주님이신가? 여러분이 믿는 예수님은 누구요? 지금 현재 이 시간에 나와 함께 계신 주님이십니다. 아멘.
아멘.
많은 경우 우리는요 주님의 그 능력을 축소시키고 제한하고요 은폐시키고요 내 생각이 주님을 앞서고요.
사회분자, 사회분자를 해가지고
내 생각이 주님을 앞서서 그 주님 이제 할 일 없어요. 주님 일 끝났어요. 이제 죽어버렸어요. 나사로요. 혹시 여러분 그렇게 말하고 있지는 않습니까?
아니지.
여러분 예수 만날 때요 예수님 앞에 온전히 문제를 내어놓고 문제를 온전히 내어놓고 내 사건을 내어놓고 여러분이 주님께 기도하고 여러분이 주께 묻고 했을 때 주님이 그 모든 것을 행하시고 성취하시는 전능하신 하나님인 걸 여러분 믿으시기 바랍니다.
사회분자랑 그냥 갈아줘. 갖다 놓고 나중에. 아멘.
그래서 바른 신앙이라는 것은 뭡니까? 바른 신앙은 우리가 주님을 만나서 만난 주님을 알아가고 배워가고 배워가면서 주님이 우리에게 주신 그 생명을 갖게 되는 것. 그것이 바른 신앙이요. 내 생각 속에 옛날에 뭐에 누가 그랬다더라. 어떤 사람 간증하는 거 보면요, 뭐 몇십 년 전 간증하는지 몰라. 몇 년 전 간증하는지 몰라. 그 간증이 그냥 언제적까지 예수님이 나에게 하신 그 일을 바로바로 간증할 수 있는 것이 체험신앙이요, 나와 함께 하시는 주님을 나타내는 우리의 간증이요 고백입니다.
아멘.
간증은요, 우리 주변의 환경에 날마다 있어지는 게 간증이요. 주님의 살아계신가 함께 하신가, 그 부활과 그 생명이 나와 함께 있어서 나를 이끌어가시는 그 능력과 그 전능하심이 우리의 삶 속에 날마다 있어지기를 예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그것이 날마다의 삶이요.
아멘. 음.
그래서 주님을 믿는 자의 해답. 오늘 말씀하신 대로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 나를 믿는 자는 죽어도 살겠고 무릇 살아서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죽지 아니하리라. 그래서 내가 그 고백을 할 때 우리는 죽음에서 그 두려움에서 벗어나며 주님과 함께 영원한 생명을 얻게 되는 것을 여러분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아멘.
어제는 가까운 나라 이웃의 아베 총리가 정말 괴한의 총격에 의해서 그렇게 정말 비통하게 그렇게 돌아가셨어요. 가까운 이웃, 우리 이웃 나라죠. 국적은 틀리고 나라는 틀려도 우리가 참으로 아베 총리는 뭐예요? 최장기 총리입니다. 최장기 총리. 최장기 총리. 그건 내가 지금 아베가 뭐 총리해서 최장기라서 얘기하는 게 아니에요. 그가 죽게 된 그 이유가 뭐냐면, 그 왜 죽였냐 했더니 그 엄마가 이상한 종교에 빠져서 그냥 종교에 돈을 많이 갖다 내서 이 아들이 그냥 격노해가지고 그 종교 지도자를 죽이려고 그랬는데 만나질 못하니까 그 아베가 그 종교하고 관계가 있다 그래서 아베를 죽였다는 거예요. 여러분. 지금 영적으로 얼마나 혼탁한 세계에 우리가 살고 있는 거 아십니까, 여러분? 사단이 언제 어느 때 우리를 침범할지 모르는 시대에 살고 있습니다.
아멘.
그럼 아베가 어떻게 연관됐는지 몰라도 어떤 종교에 빠졌는지 몰라도 저는 아베가 참으로 영원한 생명을 얻고 영원한 생명의 길로 갔으면 하고 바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참으로 제가 처음에 얘기했듯이 우리 의지대로 할 수 없는 것, 내가 태어난 것과 내가 죽는 거는 의지대로 할 수 없습니다. 어느 날 여기서 누가 또 우리가 이렇게 비명할지 몰라요. 하지만 언제 내가 언제 가더라도 우리는 갈 때 반드시 주님께서 나에게 주신 그 생명, 즉 내가 죽어도 살겠고, 즉 예수 믿는 우리는요, 주님께서 나를 부르시면요, 나는요 깨어 일어나게 돼 있어요. 만약에 내 속에 주님을 믿는 믿음이 있다면. 나사로가 죽었어도요, 이제 후반 다음번에 제가 이제 2부, 오늘 1부, 2부 할 건데 예수님이 나사로야 나오라 했을 때 그 음성을 듣고 죽은 나사로가 나옵니다. 여러분, 우리가 죽음을 맞이하더라도 여러분 죽음을 겁내지 마세요. 언젠가 주님이 내 이름을 부를 때 우리는 다시 살게 되는 귀한 역사가 있게 되는 것입니다.
아멘.
그래서 이 시대에 정말 영적으로 혼탁하고 많은 이 사이비 종교 이단들이 판치는 이 시대에 진리가 얼마나 소중한가, 진리의 말씀이 얼마나 소중한가, 또 그 생명을 전하는 이 종들의 이 사명이 얼마나 막대한가.
아멘. 아멘.
여러분 꼭 기억하시고 오직 주님의 말씀만 전하며 오직 말씀대로 행하며 오직 주님이 중심이 되는 그런 신앙을 행하며 주님을 높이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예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 시간 기도하십니다.
아멘.
주님은 지금 나와 함께 하십니다. 마르다의 신앙을 책망하셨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책망받는 신앙이 아니라 참으로 지금 내 앞에 계신 주님, 나와 함께 하시는 주님, 나와 동행하시는 주님을 만나서 주님으로 모든 걸 해결받고 참으로 기쁨과 감사로 주께 영광 돌리는 그러한 저와 여러분 되시길 예수의 축복으로 간절한 마음으로 기도하십니다.
아멘.
주여.
주여.